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참, 참, 참.
참, 참, 참.
나 알았어.
참, 참, 참. 어떻게 해?
그래서 저거 저쪽으로 안 가게 하는데. 화살표가 두 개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Start!
잘 맞춰줘.
멘타스. 아, 나 몰라.
줬어.
나 몰라. 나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오예. 아! 저쪽인데, 아.
응.
자, 일 분째. 아, 아래를 죽여야 되는 거였어.
밑에.
아, 뭐야. 저 아래 죽여야 되는데.
아래. 아래를 잘 못하겠어.
어, 나 살았어. 어, 마지막.
아, 내가 졌다.
아. 내가 이겼다!
나 내가 졌어. <laughs> 나 피노키오한테 졌어. 어, 마리오랑 피노키오.
참참참 재밌었어.
어, 너무 재밌었어.
현실로 하면 더 재밌지.
어.
<laughs>
<laughs> 참, 참, 참. 와, 뭐야, 안 움직여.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소원이랑
이,
다섯 바퀴를 먼저 도는 사람이 이긴대.
어, 어떻게, 어떻게 조종해?
모름.
누른다고, 니도?
Start!
어떻게 가는 거지? 어, 간다. 가자. 아, 아, 난 피노키오를 막았다, 내가. <laughs>
근데 이건 안 돼? 언니 안 움직여, 이거?
그래? 안 움직이는 거야, 얘가?
이거 왜 안 움직여?
안 움직임, 나. 나 진짜 왜 안 움직임? 어, 나 진짜 안 움직임. <laughs>
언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진짜?
너니 그것도 몰랐어?
아니, 이거. 아, 규칙을 봐야 되구나.
응.
하는 법도 배워야 되구나. 우당탕 꽃밭. 꽃을 먼저 해야 돼.
아니, 아니, 근데 노란 꽃이 제일 중요해. 어?
응, 노란 꽃이 삼 점 주지. 오 점? 오 점, 오 점이나 삼 점 줄까, 뭐.
근데 여기에 괴물이 나타.
응, 괴물도 나타나. 어, 괴물한테 잡아먹힐 뻔?
나도. 아, 아예 잡아먹힐 뻔. 아, 삼 점 준다, 삼 점.
아, 피노키오가 한 명 거 먹었어.
나도 먹었다잉. 나도 먹었다잉.
아, 진짜. 어.
나 이겼어.
뭐야, 나 피노키오랑 나랑 동점이다.
근데 내가 근데 내가 일 등이지롱. 나 아파.
자, 그 다음. 쪼루, 쪼르뚜 셔플.
쩌렁. 뭐 하는 거야?
보석이 가장 많이 남긴 상자를 먼저 골라야 돼.
아, 이거 우리
그러니까 두 분은 이거는 시력이 좋아야지.
돈을 제일 저런.
시력, 시력, 시력. 일 라운드. 아, 보석을. 나 이거 따라하고 있어. 아!
예.
이. 어? 뭐야? 마리오가 틀렸네? <laughs> 이 라운드. 야, 니, 니가 왜 내 걸 가로채 그러니까 정말로.
나 이거.
아, 나 잊었어.
너 뭐야?
아무나 듬.
다 먹었.
어? 나 아무거나 들은 건데 그냥.
마지막. 맞지?
저기, 오, 이게 더 많아. 오.
뭔지 모르겠어.
아, 진짜 까먹었어.
아, 몰라.
아. 이게 진짜면 어떡하지, 근데? 어, 뭐야? 어, 유저가 제일 많네. 어, 내가 이겼어, 차이로.
언니가. 근데 마리오 빵개 실력이
빵개야. <laughs> 빵개인 사람도 있어. 빵개인 컴퓨터가 있어.
빵개면 그래도 자신 있게 해주세요.
빵 깨도 괜찮은 거예요.
자, 이거 했고, 모코모코 낚, 낚, 낚아라.
그냥 웃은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일!
모코모코를 낚아라.
내가 언제 알아? 내가 언제 내가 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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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독, 독을 뽑는 애를 잡으면 안 돼. 내가 먼저! 마리오. 그러니까 네가 마지막 주자야. <laughs>
그 이 등은?
응?
이 등.
피노키오. 그 다음엔 나, 그 다음 너. 어, 맞아.
바로 컷.
바로 컷당해.
아니, 언니도 바로 컷 할 수 있어.
응. 어, 쟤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설마 낚았어, 이거 랜덤 뽑기인데, 완전?
언니 제발.
오, 줘서. 너 갑자기 빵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오! 이 피노키오. 피노키오 어떤 걸 고를 것이? 어, 이거?
이렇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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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예!
예.
어, 우리의 싸움인데.
자매 싸움이다.
<laughs> 빨리 좀 해.
나는 이거.
빨리 좀 해.
이거. 와. 자, 너가 먹어. 자, 어떤 걸 할 것이냐? 아, 아, 잠깐. 이번엔 이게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빨리 골라.
아, 제발.
제발.
아, 예!
크로상. 크로상. 그치?
크로와상이야, 그건.
언니, 내가 처음으로 일 등. 자, 자. 언니, 그냥 여기 있잖아?
응.
그러면 이걸 누르면 바로 거기로 가거든?
그 다음 삼 단 로켓.
이렇게 생각하지?
나 이거 계속 죽었지.
일, 이, 팔 눌러! 이러는 거.
준비.
오늘 언니가 일 등 하려고? 너 안 눌러, 그냥 일 눌러, 계속 일! 이! 눌러! 나 너무 못했어.
아, 아, 피노키오가 이길 것 같은데?
팡!
처음부터 유튜브가 다른 거 아니야, 갑자기? <laughs> 어, 그러네. 어,
피노키오랑 언니는 조금 똑같아요.
이, 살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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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난 똑같, 난 꼴등해도 돼.
아, 뭐야, 피노키오랑 왜 이렇게 똑같지? 따라라!
우주 끝까지.
어! 뭐야?
동시에
아! <laughs> 뭐야?
피노키오.
안 돼. 나 이 등 했어.
그래도 이 등은 좋은 거야.
음.
이 등은 좋죠? 일 등 제일 좋아.
자, 그 다음.
아니, 여기잖아.
킬러를 피해라. 아, 이거.
킬레가.
이거, 그, 그거, 그거 피하는 거야. 대포같이 생긴 얘. 미사일 얘 피하는 거야.
알았어.
어, 나 안 피했어. 어, 나 이래도 피했어.
피했어?
아.
<laughs> 나 피했어. 나 피했어. 나 그냥 이렇게 했다.
<laughs> 나도 그랬어. 나도 근데 그랬어. 아까 전에.
어, 진짜.
어, 뭐야.
다시 왜요?
아니, 잘못 눌러서 그래요. 그럼 어차피 다시 하지 뭐.
다시 할게요. 미안해요.
어, 무서워서. 왜, 왜, 뭐야?
어, 나 죽었어, 이번에. 나 이번 죽었어. 아까 이 닭토끼 때문에 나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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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 마, 어. 가운데 있었어!
어, 근데 공주들이 일 등 하고 있어. 그치?
응. 잘못 눌렀는데 그걸로 공주가 일 등을 하다니. 그 다음.
아니, 그냥 이렇게 얘도 된다니까.
어, 이것도 재밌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졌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떨어지게?
안 떨어지게 하면서도 저걸 맞추는 거. 안 떨어뜨려도 돼. 떨어뜨려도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원래.
아, 진짜. 어. 어. 아, 진짜.
뭐야, 저 사십!
나는 꼴등!
사십!
<laughs> 아, 잠깐만. 키가 점점점 커지는데? 그치? 그치, 언니?
그 다음, 쿵쿵을 피해라.
아, 나 이거 못한대. <laughs>
자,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눈을 번쩍 뜨면 바로 피해야 되는 그런 것.
오. 뭐야?
아, 마리오가 밀어서 나 죽었어.
같은. 아.